하나님 말씀 시편 119편 157절입니다. 한 절 합독합니다. 119편 157절. 나를 같이 157절. 나를 핍박하는 자와 나의 대적이 많으나 나는 주의 증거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나를 핍박하는 자와 나의 대적, 숫자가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주의 증거에서 떠나지 않겠다. 참 지금 뭐 우리가 교회에 노동시장 개입이라고 하는 이 표현으로 하는 거하고 너무나 흡사합니다. 너무나 나를 핍박하는 자, 나의 대적. 어쩌면 내 내적으로 내가 속해 있는 어떤 단체, 그 환경 속에서 이 교회의 노동시장 개입 자체를 지금 알고나 있느냐. 지금 교회 지금 목사인데 이 내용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야, 그건 너무 좋다, 우리도 따라가자, 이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러면 반드시 안 맞으면은 따라오지 않으면 따라오는 게 뭐냐 하니까 핍박이죠, 핍박. 아? 저거 뭔가 이단적인 행복 아니냐. 아? 저거 그러면 뭐 요한복음에 나온 대로 예수님, 예수 믿는 자, 예수님을 부른 자 출교하겠다. 어? 이런 식으로 대적하죠, 대적. 핍박한단 말이야, 핍박. 그 다음에는 교회 노동시장 이렇게 했으니까 교회라고 불려지는 이 범위가요. 지금 교회 노동시장의 범위는 이 교회는 전 인류를 이야기해요. 전 인류를. 전 인류를 이야기한다면은 이 교회의 개념이 전 인류인지 모르고 있는 현재 교회라고 불리는 어떤 협소한 부분에서는 핍박이 나오지만은 전 인류의 입장에서 보면요, 대적이죠, 대적. 교회가 걸어가는 걸음에 분명히 합치하지 못한 이 대적의 걸음이 있잖아요. 그런 그들까지 참여하라는 거예요, 참여. 응? 참여할 수 있다. 물론 이거는 하루 이틀에 뭐 여기서 주장하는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 되어진다 안 된다 이건 아니에요. 제가 어디까지 해야 될지 제 스스로도 사실 굉장히 뭐 그 한계점을 모르겠는 거예요. 응? 정리를 여기서부터 다 하고 할 때가 됐다 싶으면은 또 다른 일이 내가 또 참여해야 될 그런 일들이 막 생기고 이러니까 또 그건 또 경험해봐야 되는 경험을 해야만이 남겨지기 때문에 부득불 경험을 하는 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지금까지 뭐 참 67년 동안 살아오면서 전혀 뭐 참 해보지도 않은 그런 일조차 하나하나 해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앞으로 후대 사람들이 내가 이 땅에 없는 동안이라도 이 자체가 하나의 제도가 돼가지고, 한 시스템이 돼가지고 굴러가면서 굴러가면서 한 사람 두 사람 나름대로 운동이 돼가지고 참여하는 그런 틀을 만들어야 되거든. 그 틀을 어떻게 하면 또 만드느냐. 어떻게 하면 한 사람에도 와서 세월이 가면서 하나하나 쌓여가면서 이게 되어갈 수 있을까? 응? 아무것도 없는 데서는 어림도 없는데 뭔가는 그 어떤 불씨 같은 거는 만들어놔야 되는데 어떡할까? 이런 부분에서는요, 지금 현재 나아가야 될 그러면은 전체가 하나의 파도라 파도, 대적이란 말이에요. 대적. 전체를 지금 막, 헤쳐나가야 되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157절에 말씀한 대로 나는 주의 계명을 지키겠다. 이 길은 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런 표현이 있는 대로 다섯 가지의 생활을 이야기하는 세 번째 생활, 세 번째 중간에 있는 생활을 이야기하는데 7일에 대한 개념을 강조한 겁니다, 지금. 결국 7일에 대한 개념을 지난 시간까지 이건 찬찬히 들어봐야 되는 거예요. 한 시간 한 시간 지금 몇째 주 하고 있는데, 그래서 결론이 뭐냐? 지난주가 날 때 7일이라 하는 이 개념은 뭐냐? 달력이 있다. 누구든지 7일을 모르는 건 아니고 전 인류가 지금 7일 구도로 일주일이라 하는 리듬으로 다 살아가고 있다. 아니 이게 어느 날에 자기에게 주어지는 어떤 생활 패턴인데 이게 그냥 우연히 아니 뭐 이래 되고 보니까 그렇더라. 이 7일이라 하는 개념에, 이 7일이라 하는 리듬에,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것과 전혀 별개냐. 노동시장이라 하는, 즉 교회라고 하는 호칭을 빼고 노동시장이라는 내용만 가지고 이 내용을 볼 때 7일은 노동시장하고는요 뗄래야 뗄 수가 없잖아요. 7일을 빼버렸다. 그런 노동시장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 어찌 보면은 노동시장 자체가 없어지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7일을 빼버린다는 건 인류 전체가 지금 7일이라는 구도 속에 인류 전체가 리듬이 지금 맞아가고 있는데 그 중에 일부가 노동시장 안에서 지금 현재 형성되어서 삶을 영위하는 그런 요소란 말이에요. 노동시장 아니라도 얼마든지 7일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리듬을 맞춰서 7일 리듬을 맞춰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훨씬 많거든. 특히 학교 다니는 사람들, 공무원들. 그런 제도 속에 얼마든지 있다는 거예요. 노동시장은 일부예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노동시장으로 보면은 7일은 빠질 수가 없잖아요. 7일을 제하고 이야기가 안 된다. 전 인류는 분명히 7일에 대해서 공통적인 내용으로 같이 리듬이 같이 지금 호흡을 같이 하고 있는 건 분명한데 7일이 어떻게 생긴 거냐? 왜 7일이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인류가, 전체 인류가 공통적으로 답을 해야 된다. 답을. 말을 해야 된다. 그 내용을 지금까지 해온 거 아닙니까? 예배 드려야 된다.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이 땅 인간이 존재하면서 그냥 존재한다고 그냥 벌로 던져놓은 게 아니라는 거지. 살아라 하고 그냥 만들어놓은 게 아니에요. 인간이란 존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예배하는 관계가 돼야 돼. 예배하는 이 피조물로서 창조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개체, 그 조건 자체가 있으므로 인간의 자리가요, 이게 굳건하고 존재해야 될 이유가 있고 하나님 만드신 목적이 그 있다. 여기서 모든 인간들이 이걸 공통적으로 고백해야 된다. 안 하고 있으니까 2012년을 기해서 교회 노동시장이라 하는 호칭을 가지고 노동시장의 기본이 있는데 안 하고 있으니까 이젠 교회가 가미되어서 이제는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에서 7일이라는 리듬을 다시 정리하고 뭐 이미 있는 거니까 있는 것에서 새롭게 자기가 반응을 하는 거예요. 반응. 지금까지 수천 년 인류사 속에 한 번도 이런 반응을 안 했는데 이제는 새롭게 7일에 대한 개념을 내가 7일 보내고서 리듬을 살아서 일주일 보내고 일주일 보내면 되는데 이 7일은 일반 날하고 분명히 구별을 스스로 해야 된다. 이날은 뭐 빈둥빈둥한 날이 아니다. 요일이 똑같지 않아도 돼요. 사람들이 살아가는 패턴이 다양하니까 합치면 좋지. 합치면. 합치면 할수록 좋은데 그러나 이 좋은 것도 그냥 우리 인간들은요 모이면은 좋은 것 같은데 인간들의 속성상 또 우리가 590년부터 이루어진 이 교황제도를 볼 때 7일이라는 개념에서 흩어지는 게 훨씬 나아요. 따로따로 있는 게 나아요. 모이면은 인간들은 자기 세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위치를 높이기보다는 자기가 인간들 위해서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이런 요소가 작동을 한다. 그래서 7일 중에 하루를 자기 나름대로, 이거는 다른 나라하고 특별히 구별되어지는 피조물로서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하고 관계를 맺는 이 특별한 날이다. 이거를요, 강조를 자기가 스스로 해야 돼요. 개인이 혼자서 보내는 시간보다 몇몇 모이는 건 좋지만 전체가 모이는 건 안 좋다는 거지. 몇 명 몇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하는 건 좋은데 전체가 7일에 대한 내용은 무조건 일정한 날을 정해서 이날 모이라. 이거는요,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왜 피해야 되냐? 앞으로 7일과 관계돼가지고요, 인류가 7일 인정하는 사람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인간으로서 7일 인정하는 것과 인간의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요, 전혀 7일하고 관계없이 1년 12달 어느 특별한 날이 구분이 없는 그런 인간이요 등장할 때가 온다니까. 때가 온다니까. 그걸 우리는 이른바 현재는 우리가 2012년까지를 590년부터 인간의 1500년간 2012년까지를 인조인간 시대라 불렀고, 지금부터 2012년부터 지금까지는요, 인조인간이 시대 끝났어요. 지금은 기계인간이에요. 기계인간. 인간 자체가 기계화되어 있는 거죠. 인간이지만 기계화되어 있다. 근데 언젠가는 이 기계화된 인간이 기계에 의해서 조종되어지고, 기계에 완전히 굴종하는, 복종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굴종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온다, 이거죠. 온다. 그게 100년 후가 될지 500년 후가 될지 1000년 후가 될지 알지는 못하지만 불현간 갑자기 닥쳐온다. 언제부터는 시대가 이게 분명히 기계에 의해서 인간이 완전히 조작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요, 시대를 아무리 주장하고 이야기해봐요, 기계 앞에서는요 안 되는 거죠. 지금 그 기계 문명 발달해가지고 좋아하지만은 뭐 참 자동주행 샀고 자율주행 샀고 인공지능 샀고 AI 지능 샀고 하지만요, 결국 인간이 인간 스스로의 가치를 기계 밑에다 발못에 지금 무릎 꿇는 그 지금 뭐 예행 연습이라 하나요? 그런 시대를 맛보는 지금 현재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게 될 때 우리가 좋아하는 기계를 보면서도 인간이 기계의 등장을 보면서 박수치고, 와, 그거 좋다. 로봇 시대 좋다. 응? 가상공간 좋다. 라는 것에 박수치는 시대.
뭐 동성결혼 합헌해도 아 그거 좋다. 응? 그거 사람들끼리 차별하지 않는 거다. 인권이 있다. 동성결혼할 수 있는 인권이 있다. 이런 거 박수 치는 거요. 똑같은 부류 속에 들어있는 거죠. 응? 하나님 앞에 지어진 인간인데 하나님 앞에 지어진 인간의 자리를 떠나가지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결국 가는 거는 사람들이 기계 밑에 무릎 꿇는데 박수 치면서 좋아하는 그들은 그 자손들이 예수님 앞에 오실 때까지의 그 남아있는 자손으로서는 기대하지 못하는 결국 그런 부류가 같이 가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기대를 교회의 그 노동시장 개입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보면서 인간 전체가 인간이라고 하는 이 내용을 지금까지는 종교로, 지금까지는 국가로, 지금까지 어떤 직업이나 지금까지 어떤 부한 사람 부한 사람들로, 지금까지 낮은 사람 낮은 사람들로 어떤 차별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서로가 비교하고 서로 대조하고 서로 적대관계를 해왔느냐 하면은 7이라 하는 이 개념을 통해서 모든 인간들이 하나의 원이라 하는 원을 만들어서 하나님 앞에 지어진 인간으로서 여기는 차별이 없는, 어느 종교 어느 나라 남녀 성 절대 관계없이 절대 그 차별이 없이 모든 인간들이 피조물로서 일주일에 하루를 7일 중에 하루를 정해서 각자가 정한 날에는 모여서 그 모이는 어떤 지역이나 이런 것도 멀리 갈 거 없고 되도록 가까운 지역에 있는 곳에서 차 타고 멀리 갈 거 없어요. 차도 일종의 기계이기 때문에 차를 의지하는 일은 최대한, 기계를 의지하는 일은 최대한 이 7일은 멀리, 멀리. 그래서 되도록이면 7일을 통해서 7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하나님 예배드리는 인간이라 하는 이 개념을 통해서 기계로 나타나는 기계 문명, 문명 발달로 나타나는 인간이 만드는 물건하고요. 제대로 되도록이면 7일은 멀리 떨어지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서 기계하고는 멀리 떨어지는 이 생활을요, 지향을 해야 된다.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닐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주변에 달라지는 상황을요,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인류 전체를 하나의 공동체라 하는 이 개념이요, 이 7이라는 이 내용 가지고 우리가 개인 개인이 기존에 알고 있는 지금까지 알아오던 나름대로 자기의 삶을 통해서 환경에 살아있던 여러 가지 습관들이나 여러 가지 관례들에 이 7일 개념을 가지고는 그 모든 걸 다 부숴버려야 되는 것은 바로 인류 전체 한 개인 개인을 하나님이 만드신 고유한 가치 속에서 개인 개인이 존재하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 존재에 대한 가치를요, 나도 인식해야 될 뿐더러 다른 상대방에도요, 철저히 인식해야 돼요. 이런 인식이 전혀 어긋나는 인간들, 지금 현재 살아가는 같은 인간이지만 이것이 아무리 노력해도 맞지 않을 때는요, 바로 그들이 이 길을 만드는데, 이 길을 걸어가는데요, 바로 대적자가 되는 거예요. 대적자, 핍박자의 자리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사람이지만은, 그렇지만 끝까지 나가야 되는 걸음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 하는 이 내용을 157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계명이 뭘까? 뭐가 하나님의 계명이겠어요? 인간의 존재에 대한 근본적인 부분에서 한 사람 한 사람 위치에서 뭐 어린애도 관계없고 노인도 관계없어요. 모든 인간이라 하는 코에 숨을 쉬면서 먹어야만 사는 인간이라는 조건 속에서요. 그 인간이 살면서 왜 내가 존재하는가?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를 도대체 어떤 목적을 두고 만들었었나 하는 것에서 자기의 존재성에 대한 답변을, 정체성을 분명히 할 때 이 예배라 하는 이 내용에 모든 인간들이 하나의 울타리 안에, 하나의 원이에요, 원. 이거는 불쑥 튀어나오는 네모지한 것도 아니고 세모잡이도 아니고 어떤 각형도 아니고 원이라. 둥글게 모든 인간의 동일한 인격체, 동일한 가치, 동일하게 창조자 앞에 지향하는 피조물의 그 걸음을 걷는 거예요. 그의 삶이 어떤 사람 병든 모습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참 남들이 하나 일할 때 10가지 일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분명한 모습이 있고, 그 차별이 다양한 차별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삶의 전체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그 가치관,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되어지는 그 가치관 앞에서는요, 모두가 다 똑같아야 돼요. 똑같아야 돼요. 노력을 해야죠. 노력을 해야죠. 그러니까 거부해야 될 거는 뭘 거부해야 되고, 모아야 될 건 뭘 거부해, 뭘 모아야 되는지를 이걸 해서요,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은 누구든지 여기 참여하는 자들은요, 핍박하는 자와 나를 압박하는 자, 아까 뭐 157절에 나를 핍박하는 자 나의 대적이요. 많아요, 사실은. 굉장히 많다니까. 시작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많이, 많이 몰라요. 그 많은 것을 헤쳐나가면서 붙잡을 거 뭐냐니까 자기 개인의 정체성이죠. 100년도 살지 못하는 인생의 이 짧은 인생에 한 사람의 정체성을 통해서 영원성 연결되어질 이 정체성이란 말이에요. 정체성.
그래서 이 공동체라 그럴 적에 여기 이제 우리가 주제가 나오죠. 주제가 인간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밥 먹어야 사는, 먹어야 산다 하는 이거는 분명한 명제거든요. 인간이라는 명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정체성을 하나님의 피조물이라 할 때, 내 인간이라 할 때 이것은 뭐냐? 밥을 먹어야 된다. 밥을. 밥이란 건 또 뭐냐니까 땅에서 나는 거예요. 땅에서. 음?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내가 먹는 건요, 다른 사람이 얼마든지 먹을 수 있는 것이 땅에서 나오는 거예요. 기계는 그걸 못하는 거지. 응? 먹여줘야 되는 거예요. 장치가 있어야 돼요. 그 차별을 우리가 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밥 먹어야 된다 하는 이거 하나에 밥을 먹어야 사는 인간이라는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하나의 어떤 지금까지의 이 부분에 대해서 인식하지 못했던, 새로운 가치에 또 새로운 어떤 정체성의 회복에 대해서 지금까지 잊어버렸던지 잃어버렸던지 그 다음에 내가 버렸던지 하는 그 개인의 가치가 있는데 그 가치를 이제는 회복해야 되는 요소를 보는 거죠. 밥을 먹는다 하는 명제 하나만 갖고도요. 그래야 인간이 존재하는 것 때문에 우리는 회복해야 될 한 세 가지 정도 명심을 하는 거죠. 한번 새겨 들어야 돼요. 이런 거는. 첫 번째, 밥을 먹을 때, 음식을 먹을 때, 물 한 모금 먹어도 마찬가지. 물 한 모금 먹어. 다른 사람 앞에서 뭐 간식 하나 얻어 먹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일하면서 간식 하나 얻어 생기는 거, 적어도 먹어서 내가 힘이 되겠다 싶고 내 입에 엮는 거는요. 인간이라면 그렇다. 인간이라면은, 먹을 때 주신 모든 먹는 건요, 땅에서부터 뭐 물에도 나오는 것도 결국 마찬가지고, 공중의 새도 마찬가지고 다 그걸 땅이라 하는데 땅에서 나와서 인간에게 먹여야 되는 것은요, 전체가 공급자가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나오는 것도 그 전체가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나에게 존재케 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먹을 걸 통해서요 언제든지 내하고요 연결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밥 먹어야 산다 하는 요소에 들어있는 거죠. 그러니까 먹을 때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감사. 감사하는 시간을 스스로 만들어야 돼요. 스스로. 7일이라 하는 개념으로 그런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날짜는 7일에 하지만 하나의 국한돼서 제한된 7일이지만은요, 이 7일의 생활이 유지가 되려면은 내가 평소에 먹을 때, 먹을 때 모든 것이 하나님에 감사하는, 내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그렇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상할 정도로 나는 이제 철저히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을 안 한다 하더라도 나는 그 일을 해야 돼요. 그 핍박하는 자와 대적이 많으나 나는 주의 계명을 지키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단 말이죠. 한 사람이 시작하면 한 사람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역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변 사람이 따라하고 되도록, 지금 당장은 안 되더라도 세월이 지나면 반드시 주변 사람이 따라오는, 왜냐하면 주의 계명을 지킨 사람이 그러므로 하나님이 역사를 일으킨다니까. 하나님이 하신단 말이야. 개인의 걸음은 별로 미미한 것 같으나 절대 미미한 게 아니에요. 강합니다. 그건 뭐 어마어마하게 강한 거예요. 자신감을 가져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능력, 내가 뭔가 일을 한다. 밥을 먹었으니까 힘이 나니까 이 힘을 가지고 먹고만 만날 잠만 자고 먹고 자는 게 아니잖아요. 먹고 힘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 개인 개인의 힘의 다양성, 개인이 가지고 있는 힘은 어떤 사람은 많아 보이고 어떤 사람은 적어 보이나요? 하나님께서 그 힘 조정을 하나님께서 다 하셨다고 보고, 하나님이 주신 힘이니까 그 사람이 나타날 힘, 이 사람이 나타낼 힘, 그 경중의 그 차이는요, 사람이 절대 가늠 못합니다. 내가 몸이 약해서 빌빌한다 하더라도 아무리 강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 빌빌한 그 사람이 하는 일은요, 강한 사람이 못해요. 그건 하나님의 섭리란 말이야. 창조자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낼 때 내가 이런 모습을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있다. 비록 그가 거지로서, 거지 나사로의 모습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2012 박근혜처럼 뭐 탄핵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탄핵까지 올라가면 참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은 놈들한테 공격을 받아서, 이거는 뭐 보통 공격이 아니지 뭐 여러 사람의 모함을 해가지고 중국이 달라들어가고 모함을 한 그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속에서 감옥 속에 있는 일이 있더라도, 감옥에 갇히는 일이 있더라도요, 하나님은 결코 그 시간들을 외면하지 않는다니까. 그 속에 나타날 수 있는 어마어마한 파워. 존 번연의 그 천로역정이 감옥에서 나왔다고 하잖아요. 한 시대를 뭐 음악의 영향을 미쳤던 그 천로역정의 그런 역사가요, 지금도 일어난다니. 지금도. 그게 주의 계명을 지킨 자라고 하는 이 요소를 꿋꿋이 지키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내가 다른 사람 보기에는 참 미약하지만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약할 때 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약할 때, 내가 약하다 할 때 그때 강하게 나타나는. 그걸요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속에서 감사, 내가 하는 힘의 능력을 통해서 나타난 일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 먹는 것 감사, 나타난 능력을 갖고 감사.
회복되어진 역사가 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하나는 밥 먹을 때, 능력 나타날 때, 그 다음에는 산다 죽는다 하는 이 부분. 즉 사가 있다는 거예요. 사가. 내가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걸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응? 이거는요, 살아오면서 정말 하나님의 인도성에서 먹으면 먹는 거 어렵게 묵고 참 최선을 다해서 힘을 다하고 있는 대로 있는 대로 시간을 다 보내고 정말 알뜰하게 보내면요, 죽을 수 있는 시간이 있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몰라요. 응? 해도 해도 끝이 없다 하는 이런 것도 아득함이 그런 게 아니라, 적어도 이렇게 내가 할 일 다 하고 나의 갈 길 다 가고 내 할 일 다 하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상 받으러 가야 되겠다 할 수 있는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이 죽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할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한지. 응? 그날을 뭐 손꼽아 기다릴 필요는 없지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디까지, 아, 요 정도까지만 하면 되겠지 하고는 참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남겨놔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눠고 어느 날에 내가 손을 잡고 죽더라도 이 일이요 이어진다는 거 아니에요. 이어진다. 내로서 끝이 나는 게 아니고 이것이요 나로 인해서 중간에 한번 과정이 있었다가 또 이어지는 거예요. 그게 내가 죽는 거예요. 응? 이 우리 사람들이요 죽는 것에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요 하는 일을 다음에 이어지지 못한다. 여기까지 내가 실적을 했는데 이 엄청난 일을 이어지기 바라는데 그걸 못하는 거. 그것 때문에 못 죽는 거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회복할 수 있는 방법, 먹을 때, 자기의 능력이 나타날 때, 그리고 생이 다하는 생사에 대한 사는 것도 감사하고 죽는 것도 감사하고, 그래서 이 감사 세 가지 감사를 통해서요 회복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 이걸 말씀드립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